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블로키 액션 에디션 트랜스포머 코믹스 버전의 탄과 니켈입니다. 제가 블로키 제품은 끽해봐야 클래식 클래스가 다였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액션 에디션을 리뷰해봅니다. 현재 트랜스포머 제품으로 즐길 수 있는 라인업 가운데 가장 큰 시리즈죠. 액션 에디션은 이전에도 지원 옵티머스 프라임, 메가트론, 사운드웨이브 등 다양하게 제품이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거대한 제품을 조립하는 데는 부담이 있어서 좀 제꼈단 말이죠. 그랬던 저에게 감사하게도 블로키 코리아에서 제품을 보내주셔서 그렇게 얻게 된 대망의 첫 액션 에디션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볼 제품 중에서 탄은 코믹스에서 등장하는 캐릭터로 DJD, 디셉티콘 저스티스 디비전이라는 디셉티콘 하위 조직의 리더인데요. 이 년 전에 본가인 해즈브로에서도 제품이 나왔고 여러 회사에서 제품을 출시한 인기 캐릭터라서 익숙할 텐데요. 니켈은 그에 비하면 좀 인지도가 낮을 겁니다. 이 캐릭터 또한 디제이디의 일원으로 이 중에서 메딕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유일한 홍일점이라는 매력적인 포지션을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생김새도 아주 귀여워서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유달리 튀는 비주얼을 보여주는데요. 이 니켈 같은 경우는 본가에서도 제대로 제품화가 된 적이 없어서 특별히 다가오는 그런 구성입니다. 안 그래도 특별한 이 둘을 마침 블로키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인 액션 에디션으로 구현을 해줬고요. 이전에 봤던 클래식 클래스와는 다른 디테일과 스케일을 느낄 수 있었는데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는 분명히 마트에서도 몇 번을 <laughs> 봤는데 집에서 실제로 이렇게 받아보니까 정말 거대한 크기로 다가왔습니다. 요즘 나오는 본가의 리더 클래스 박스보다도 커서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면에는 탄과 니켈의 모습이 있고 또 옆에도 탄과 니켈의 이미지가 들어갔는데 뒤에는 제품의 모습과 설명을 정말 오만상 넣어뒀습니다. 확실히 패키지 디자인도 그렇고 이 클래식 클래스와는 다른 분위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구성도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고 캐릭터 카드도 길쭉하고 크게 들어있는데 제품하고 같이 전시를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품의 전체 구성은 탄의 본체, 니켈의 본체가 있고 또 이 거대한 본체를 받쳐줄 거치대, 교환을 할 수 있는 탄의 가면 한 개, 또 얼굴 두 개가 들어있고 추가 구성으로 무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무전기 같은 경우는 코믹스에서 등장했던 장면을 구현할 수 있는데 나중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립은 어렵지 않았지만 확실히 커진 스케일과 디테일로 힘이 들긴 했어요. 일단 무엇보다 큰 스케일로 묵직함을 느끼기 아주 좋은데요. 스케일만으로도 탄의 포스가 충분히 전해지는데 여기다가 중간중간에 합금이 들어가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앞뒤 옆으로 정말 빵빵하게 볼륨감이 들어갔고 잘생긴 외형은 물론 탄의 상징인 거대한 어깨가 완벽히 구현됐습니다. 특히 트레이드 마크인 가면이 아주 멋있게 구현이 됐어요. 메가트론을 동경하며 아예 얼굴에 디셉티콘 엠블럼 모양의 가면을 쓰고 다니는 진정한 디셉티콘 빠돌이. 가면은 두 가지 버전으로 구현이 되는데요. 깔끔한 버전과 눈에 스크래치가 난 버전이 있습니다. 가면 같은 경우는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취향껏 즐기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본가 제품에서는 구현되지 않았던 마스크 탈부착 기능을 통해서 덕분에 잘생긴 탄의 얼굴까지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참고로 이 얼굴 또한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아까 봤던 가면처럼 쉽게 바꾸기는 어렵기 때문에 애초에 조립할 때 잘 골라야 합니다. 그래서 취향껏 골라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얼굴과 마스크 모두 스크래치 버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나 그렇듯 몸통 안에는 엘이디가 들어있고 눈이 빛나는데 제가 요즘 받는 제품이 죄다 건전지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여분으로 사둔 건전지도 다 썼고, 이게 자석을 비비면 또 빛이 난다는데 이걸 비벼줄 자석도 없어서 안타깝게도 이번에도 엘이디를 보여줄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흉부의 볼륨감과 각진 라인이 정말 일품인데요. 가운데 금장으로 도색된 디셉티콘 마크의 디테일도 아주 좋습니다. 항상 느끼지만 파츠 분할, 색 분할이 좋아서 가격 대비 엄청난 퀄리티를 느낄 수 있다는 점, 복부와 등짐에도 분할이 잘 된 걸 알 수 있고, 이 등짐 같은 경우는 모두 개별적으로 가동이 되기 때문에 이 등짐 백팩 말고도 이렇게 뻗쳐있는 이 블래스터까지 같이 이렇게 만져보면서 재미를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등을 잘 보면 척추 관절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몸통을 앞으로 숙이는 가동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관절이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고, 또 보통은 허리 회전만 되는데 이렇게 탄은 조금 더 디테일한 가동을 하면서 확실히 상위 버전인 액션 에디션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듯 합니다. 탄을 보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볼륨감 넘치는 어깨와 팔뚝인데요. 승모근부터 어깨 끝까지 이어지는 이중 캐터필러가 정말 멋있습니다. 몰드의 퀄리티도 좋아서 만지는 재미가 있어요. 다만 큰 스케일이 주는 웅장함과 달리 이 프라모델 제품의 특징인 이 다소 불안한 이 느낌이 그대로 있어서 뭔가 좀 찜찜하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동은 아주 좋습니다. 안 그래도 커다란 어깨를 보면 이게 팔이 가동이 되긴 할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회전은 무리 없이 되고 손이 좀 많이 가지만 어깨를 위로 들어 올리는 것도 잘 됩니다. 팔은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 이 팔뚝 같은 경우는 길이 조절이 돼요. 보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으로 당기면 팔이 툭 하고 나오고요. 이 길이 조절을 통해서 팔꿈치 가동 범위까지 늘려줄 수가 있어요. 그냥 있을 때는 구십 도로만 꺾이는 이런 가동을 보여주지만 아까 봤던 것처럼 팔뚝 길이를 늘려줬을 때는 조금 더 많이 꺾이면서 자연스러운 포징이 가능합니다. 손목은 볼관절이라서 자유롭게 회전이 되고 손가락이 모두 따로 움직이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안 그래도 손가락이 잘 빠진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직까지는 다행히 빠지진 않고요. 손가락이 일자인 것 같지만 마디가 다 접히는 방식이라서 귀찮긴 하지만 힘을 주면 주먹을 쥐는 것도 무리가 없습니다. 또 손바닥에 튀어나온 핀에다가 구성품인 무전기와 캐논을 결합하는데 일단 무전기를 한번 꽂아볼게요. 코믹스에서도 등장했던 장면인데 그걸 노리고 만든 것 같아요. 덕분에 코믹스의 장면은 물론 개인적으로 재밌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었습니다. 또 추가로 몸통 쪽의 관절이죠. 이 어깨가 앞뒤로 젖혀지면서 또 한번 자연스러움을 추가해주기 때문에 생김새에 비해서는 굉장히 유연한 가동을 즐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리저리 꺾어보면서 이런저런 가동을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허리는 앞뒤로 똑같이 생겼고 양쪽 덮개가 개별적으로 가동이 됩니다. 팔뚝 못지않게 거대하고 묵직한 하체지만 고관절 가동이나 무릎 가동에는 방해가 되지 않는 완벽한 프로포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를 옆으로 꺾고 앞뒤로 들고 무릎을 꺾으면서 포즈를 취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무릎도 아주 굵은 이중관절로 커다란 덩치를 잘 받쳐줄 수 있어요. 발목 가동은 좀 소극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능하고 특히 앞꿈치가 구부러지는 구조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보통 포즈를 취할 때 앞뒤로 꺾는 이 가동이 부자연스러워서 뭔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발이 구부러지니까 자연스럽게 포징이 가능하죠. 허벅지와 무릎 보호대, 정강이, 종아리 파츠 등 디테일을 한번 즐겨보시고요. 이 디테일 같은 경우는 특히 양쪽 발목을 지탱하는 실린더가 구현된 게 정말 좋았습니다. 허벅지와 무릎 사이에 보이는 몰드뿐만 아니라 이런 외관적인 디테일을 통해서 기계적인 느낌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게 로봇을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계속 봤던 것처럼 생김새에 비하면 가동이 정말 좋은데 이 덩치와 볼륨이 큰 건 어쩔 수가 없는지 안타깝게도 히어로 랜딩 자세는 좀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래도 다른 액션은 충분히 구현할 수 있으니까 각자의 취향에 맞게 액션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탄의 무기인 더블 퓨전 캐논입니다. 안 그래도 무거운 소체인데 무기까지 무거워요. 지금의 모습은 캐논 두 개를 합쳐둔 상태고요. 원래는 캐논 두 개를 따로 만들어서 개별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더블 퓨전 캐논이 구현이 되고 분리해서 쌍캐논으로 쓰는 방식이죠. 일단 장착은 이렇게 파츠를 통해서 두 개를 결합하고 팔뚝에 있는 구멍에다가 딱 꽂아주면 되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무게가 상당해서 포즈를 취할 때 잘못하면 균형을 잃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리저리 진짜 온몸 비틀기를 해서 겨우 포즈를 잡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처음에 느껴진 무게에 비해서 고정력도 좋고 포즈를 잡거나 팔을 들었을 때 나름대로 잘 버팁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제 손이 문제라는 점. 그리고 이 캐논은 다시 분리를 해서 각 파츠에 있는 손잡이를 빼내고 손잡이의 구멍과 손바닥이 튀어나온 부분을 결합해서 안정적인 파지를 한 다음에 포즈를 취하면 되는데요. 이게 부피 때문인지 어쨌든 팔뚝과의 충돌이 없는 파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소 부자연스러운 연출이 되기도 합니다. 들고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스럽고요. 완전히 일자로 이렇게 합쳐서 저팔계 바주카 형태로 결합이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양손 파지를 해서 람보처럼 이렇게 캐논을 갈기는 모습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설명서에 간단하게 나오는 거에 비해서 결합을 하고 손에 쥐어주는 것부터가 좀 빡셉니다. 제가 포즈를 못 잡는 것도 있지만 이게 잘 안 돼요. 설명서에 이 부분이 좀 더 자세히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세를 참 어째저째 성공하긴 했지만 계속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그런 자세였습니다. 제품 크기를 살펴보면 클래식 클래스 메가트론과의 크기는 이렇게 차이가 나고 본가인 해즈브로의 보이저 클래스 탄과 비교하면 거의 뭐 리더 클래스와 보이저 클래스의 그런 차이를 보여주고 둘 다 옆으로 벌어진 넓은 어깨를 갖고 있지만 앞뒤 옆으로 온몸 가득 내뿜는 볼륨감은 본가에서 느끼기가 힘들죠. 전반적인 크기는 본가의 리더 클래스를 압도하는 사이즈고 구판 리더 클래스보다는 작습니다. 아, 그리고 하마터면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 이번 제품의 구성품이 아니고 보조 캐릭터인 니켈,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탄과 달리 색분할이 좀 아쉬운 그런 퀄리티입니다. 그렇지만 코믹스에 나온 모습을 거의 똑같이 구현을 했습니다. 디셉티콘이라고 믿기 힘든 이런 밝은 컬러와 아담하고 귀여운 외형, 유일한 홍일점이라는 특징에 맞게 둥글둥글 앙증맞은 특유의 디자인을 잘 살렸고 허리춤에는 공구들을 이렇게 구현을 해서 메딕이라는 정체성을 잘 보여줍니다. 여기도 색깔을 넣어서 디테일을 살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래도 보조로 들어가는 캐릭터라 그런지 대충 한 것 같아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탄에 비해서는 정말 작지만 나름의 비율은 잘 갖추고 있어서 가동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발바닥이 특이한데 얘가 원래는 바퀴 발이에요. 그래서 코믹스에서는 이렇게 달리듯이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현실 제품에서는 그게 구현이 안 되기 때문에 이펙트 파츠를 야매로 꽂아서 이렇게 신발처럼 생동감도 챙기고 접지력도 챙기는 이런 센스를 보여줍니다. 덕분에 기본적으로 서 있는 포즈나 이런저런 액션을 하는데 잘 버티고 서 있어서 탄에 비하면 굉장히 작고 볼품없어 보이지만 나름대로 굉장한 퀄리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제품화가 됐다는 점에서 그냥 만족할 수밖에 없는, 이미 점수를 반틈 먹고 들어가는 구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동안 조립했던 블로키 제품 중에서도 가장 부품이 많고 컸던 액션 에디션, 손가락이 아픈 만큼 높은 퀄리티의 만족감 또한 높았는데요. 어, 그냥저냥했던 탄의 매력을 아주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은 물론 아직 제품화가 되지 않았던 니켈까지 구현이 되어서 정말 좋은 구성이었습니다. 물론 또 다른 비변형 제품인 욜로파크에서도 곧 탄이 나오는데요. 어, 가격도 저렴하고 크기도 적당해서 블로키 탄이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조립을 해야 한다는 단점 아닌 단점이 있지만 그게 또 다른 제품에서 볼 수 없는 장점이기 때문에 나는 조립하면서 디테일을 좀 살펴보고 싶다 하시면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리뷰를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더보기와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시고요. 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